안녕하세요. 승우아빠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기술투자 주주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랄게요. 자, 지금 벌써 연휴 3일차인데, 자, 우리 주주님들 최근에 이렇게 자, 주가가 많이 큰 폭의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또 걱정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편하게 쉬지도 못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자, 연휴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기술투자 앞으로 굉장히 크게 성장할 건데, 자, 지금 실적도 계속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태이고, 그리고 이러한 재료, 그리고 지분 문제, 그리고 합병 이슈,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의 주가는 너무나 저평가 자리다라고 이렇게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자, 절대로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겠고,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이런 구간, 우린 여기에서 적절한 대응 전략과 그리고 자, 추매만 더한다고 하면 앞으로 정말 커다란 수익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러한 이유와 근거, 오늘 차트와 뉴스 그리고 실적 전부 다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흐름들과 매매 타점까지 말씀드릴 건데, 자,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절대로 끊지 마시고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영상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 이 댓글에는 자, 기회라고 한 번씩 달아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자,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만 보면 자, 우리 주주님들 당연히 걱정하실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이렇게 굉장히 커다란 윗꼬리 음봉이 나와주고 있고, 거기다 장대 음봉에다 추가적인 또 윗꼬리 음봉, 당연히 여러분들 겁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수급을 보면 지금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 이거 속임수라는 걸 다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아마 많은 분들이 차트를 뭐 핸드폰을 보신다고 해도 뭐 많이 보셔봤자 이 정도 아니면 요 정도밖에 보지 않을 거예요. 그쵸? 자, 대부분 한 요 정도에서 차트를 보실 건데, 자, 차트를 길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우리 기술은 이렇게 자, 계단식으로 이렇게 상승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최근에 이렇게 하락을 해주고 있는 모습 같지만 전체적으로 본다고 하면 자, 중요한 자리는 다 지지를 받아주고 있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차트를 길게 보는 것과 짧게 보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차이인데, 자, 지금부터 좀 확실한 근거를 좀 더 말씀드리면 최근에 주가 하락이 무려 15%나 나왔던 건 맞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강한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윗꼬리 길게 만들어주었는데 지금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자, 굉장히 커다란 매도 물량이 나왔는데, 자, 중요한 건 이 자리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이 자리 한번 선을 그어보면 자, 주가 조정이 굉장히 큰 폭으로 나왔고 매도 물량이 많이 쏟아졌지만 중요한 자리, 지금 이 라인은 이탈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여기 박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주가 조정 자리가 지금 이 자리, 지금 여기 갭자리, 지금 이 자리와 그리고 지금 이 박스 하단 구간, 여기를 정확하게 지지받아주고 있는데, 지금 당장 요것까지만 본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맞는데, 자, 중요한 건 바로 요것과 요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이때를 한번 살펴보면 지금 여기서, 자, 여기서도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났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 여기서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고 지금 여기에서 굉장히 커다란 장대 음봉이 나왔죠. 그러면서 이렇게 주가가 다시 한번 오히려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는데, 그럼 만약 이렇게 됐다고 하면 확실하게 세력 이탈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겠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 이런 식으로 누군가는 계속 저점부터 받아주었고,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여기에서 수급이 터졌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조정해 놔주고 다시 한번 신고가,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 나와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때의 조정을 보면 여기에서 들어왔던 수급 이게 전혀 나간 흔적이 없다는 거고, 그리고 지금 여기도 굉장히 커다란 수급이 들어왔고, 여기 보이는 게 자 굉장히 커다란 음봉처럼 보이지만 이건 사실 자 굉장히 커다란 장대 양봉이라는 거죠. 지금 이러한 캔들을 속임수 캔들이라고 말하는데, 차트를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을 속이기 위한 장대 음봉 페이크 속임수라는 거죠. 자, 실제로 이날은 최고점 29%까지 갔었고 종가는 무려 12%나 상승을 한 양봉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로 가장 많이 나온 거래량이 바로 요거인데, 바로 요날이죠. 이날 나왔던 게 무려 11%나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자, 지금 이렇게 나온 주가 조정이 굉장히 커다란 음봉과 함께 이렇게 나온 것 같지만 자리도 지금 이 자리 이탈하지 않았었고, 그리고 이 물량도 자 끌어올렸던 물량의 절반도 되지 않는 수준에서 매도 물량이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여기 자 주가 조정을 받았던 이 저점 자리가 지금 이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주가는 계속 끌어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최근에 주가 하락도 지금 여기에서 마무리가 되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죠. 그런데 지금 여기 세력은 상당히 좀 지저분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지금 여기에서도 이렇게 페이크 음봉을 썼다는 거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21선을 일부러 고의적으로 깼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일봉과 그리고 여기 프로그램 3일 동안 200만 주가 넘어가는 이런 매도금 물량이 나왔고, 외국인 기관, 금투, 연기금, 기타 법인까지 전부 다 이렇게 매도를 해주었는데, 이렇게 차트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수급을 강하게 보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게 굉장히 공포스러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거는 속임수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주봉과 월봉 한번 살펴볼게요. 자, 주봉을 보시면 자, 주봉 마감 자 1% 상승한 이렇게 음도지로 마감했는데, 자, 윗꼬리가 굉장히 길고 캔들 역시 마찬가지로 음도지로 마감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음봉이지만 실질적으로는 1% 상승한 양봉이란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거래량 자 굉장히 커다란 장대 양봉 거래량이 발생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일봉으로는 정말 안 좋아 보였지만 여기를 보시면 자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추세를 한번 그어보면 자 이렇게 자 추세를 잘 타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저점 자리가 지금 이렇게 추세 라인 하단을 받아주고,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선을 한번 그어보면 자 지금 여기 지금 이 자리 지지 받아주고 있죠. 그리고 이 자리 지지 받아주고 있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굉장히 좋은 자리들에서 전부 다 지지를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월봉을 보면 자 월봉 오히려 더 좋죠. 자, 그리고 월봉을 보면 자 월봉 오히려 더 좋죠. 자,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저점을 보시면 저점이 점점 점점 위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자, 이전이었죠. 이전 고점에서 여기 최고점 한번 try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자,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됩니다. 자, 항상 고점 try는 최근에 정말 강력한 주도 섹터 이런 종목이 아니라고 하면 이렇게 자, 두 번째 봉에서 이렇게 이전 고점을 돌파하는 경우는 굉장히 흔치 않고요. 대부분 세 번째나 네 번째 봉에서 이렇게 최고점 돌파를 나와주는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는데, 지금 여기는 이렇게 두 번째 쌍봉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요번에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 모습이 나와준다고 하면 지금 세 번째 3봉 돌파 충분히 가능한 그런 자리에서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이 전혀 나쁘지가 않다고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지금 3일선과 5일선 자, 전부 다 끌어올라왔죠. 그리고 다음 달에 된다고 하면 5일선 여기까지 붙어줄 거예요. 자, 그럼 하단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그런 이동평균선이 될 수가 있고, 지금 3일선도 지금 옆구리에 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추세를 깨지 않는다고 하면 언제든지 바로 이렇게 위로 고점 돌파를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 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만약에 13,550원 여기만 돌파를 해준다고 하면 지금 이 윗부분은 완전히 매물대가 전혀 없는 역사적 신고가이기 때문에 그 위로는 세력이 얼마든지 끌어올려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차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자, 재료가 살아있고 회사 실적이 좋아지는 이런 상태에서 절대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뭐 코인의 주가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이제는 자, 완전히 스테이블 코인이나 그리고 비트코인 전부 다 제도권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거의 모든 코인 종목들이 자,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최고점 자리에서 과거처럼 엄청난 변동성보다는 어느 정도 주가를 좀 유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다 지금 트럼프가 계속 코인을 밀어 제끼고 있죠. 심지어 자기들이 코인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럼 우리 기술은 자, 원래 두나무로 엮이기 전에 원래 자, 코인 대장주였죠. 비트코인 신고가를 쓴다고 하거나 아니면 어떠한 정책이 나온다고 하면 가장 크게 급등했던 게 바로 우리 기술인데, 지금 모든 상황이 그리고 모든 재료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자, 주가가 조정받고 있는 이런 시기를 여러분들은 당연히 자, 추가적인 매수 기회를 삼아서 더 큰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이런 기회로 잡아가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대부분 거의 90%에 가까울 거예요. 자, 이런 분들이 이렇게 많은 거의 모든 분들이 제대로 된 주식 공부를 하신 적이 없습니다. 대부분 코로나 때 투입돼 가지고 자, 그냥 뭐든 사면 그냥 무조건 주가가 올랐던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무런 공부나 경험 없이 그냥 투자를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데, 자, 제가 이렇게 물론 영상에서 도움을 드리고는 있지만 실제로 실시간 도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지금 여기도 보세요. 지금 고점 대비해서 벌써 자, 15%나 되는 하락이 나왔는데, 만약에 지금 수익 중인 분들, 저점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 이런 자리든 이런 자리든 이런 자리든 지금 여기까지 왔을 땐 거의 모든 분들이 수익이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자리 자, 여기까지 찍었다고 하면 적어도 지금 여기, 지금 이 라인 이탈했을 때는 한번 수익을 냈었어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이전 최고가니까. 그리고 굉장히 커다란 수급이 들어온 장대 양봉 몸통이니까. 그런데 이런 대응을 못했기 때문에 굉장히 커다란 이런 수익도 놓치고 이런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이러한 도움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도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지금 이 소통방 안에서는 이렇게 자, 매일매일 나와주고 있는 뉴스와 그리고 시황, 그리고 실시간 매매 타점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모든 도움을 전부 다 100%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한 번씩 자, 빠르고 크게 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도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자, 만약 여러분들 중에 지금 이러한 상황이 너무 공포스럽거나 아니면 자, 이런 실시간 도움이나 이런 많은 혜택들 전부 무료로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전화번호 010-6715-9628로 우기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소통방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텔레그램방 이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자, 문자로도 도움을 드릴 거예요. 자, 어떤 식으로 문자 도움 드리냐면, 자, 지금 여기 화면을 보시면 자, 4월 9일 날 두산 주주님에게 문자 보내드렸던 그런 내용인데, 자, 이렇게 자, 매매 타점도 잡아드리고 매매 이유 그리고 비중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잡아드린다는 거예요. 자, 어차피 보신 김에 지금 이 내용 한 번만 살펴보면, 자, 1차 매수가 2만원 잡아드렸고 비중 70% 잡아드렸죠. 자, 더 이상 빠질 구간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2만원 이상 마감할 거고 30% 비중은 종가 확인 후 타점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두산 이날 차트 한번 볼게요. 자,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그쵸? 자, 단기 조정 최저점 자리 잡아드렸고 말씀드린 대로 자, 2만원 이탈하지 않고 이때부터 무려 370%나 이렇게 급등 나왔죠. 이러한 타점 전부 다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010-6715-9628로 우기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러한 모든 도움을 자, 100% 무료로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러한 이유가 뭐냐면 저희 채널 지금 현재 21만 명 돌파를 하고 있는데, 자, 처음부터 약속을 드렸습니다. 자, 100만 명 돌파할 때까지 절대로 유료 진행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저희는 다만 이거 구독과 좋아요, 댓글 요것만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요것만큼 좀 해주시기 부탁드리겠고, 정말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공유하기까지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부터 우기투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재료를 좀 말씀드릴 건데 영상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 나온 뉴스인데, 자, 네이버 두나무 글로벌 슈퍼앱 만드나 이런 뉴스가 나와주었죠. 자, 아래 내용 조금 살펴보면, 자, 슈퍼앱 경쟁이 격화되는 글로벌 무대에 한국 기업이 도전장을 내밀었다. 네이버와 두나무가 손을 맞잡고 검색과 콘텐츠, 블록체인과 가상자산, 인공지능까지 아우르는 빅딜을 성사시킨 것이다. 두 기업의 협력은 한국판 로빈후드를 넘어 AI를 중심에 둔 차세대 글로벌 슈퍼앱 출현을 예고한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국내 검색, 커머스, 콘텐츠 시장을 장악한 압도적 플랫폼이지만 글로벌 무대에서는 영향력이 제한적이었다. 두나무는 업비트를 운영하며 국내 가상자산 시장 1위를 유지했으나 해외 확장은 더뎠고, 각자의 강점과 약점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양사는 글로벌 진출이라는 공동 목표 아래 협력에 나선 것으로 풀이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셨다시피 두 사의 합병은 굉장히 커다란 시너지를 만들어낼 거고, 자, 우리기술투자는 무려 7%나 되는 두나무의 지분을 가지고 있죠. 지금 두나무는 예상 시총평가액이 약 14조 원으로 달하고 있는데, 자, 네이버보다 엄청나게 커다랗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기술투자가 가져올 수 있는 이 지분 수익은 굉장히 커다랄 것으로 볼 수밖에 없고, 업비트는 수익률은 굉장히 좋지만 가지고 있는 명성이 네이버에 비해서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너지를 만들어낸다고 하면 이렇게 보시듯이 굉장히 좋은 시너지와 함께 엄청난 수익 창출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기술의 감사보고서를 보면, 자, 지금 매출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27기부터 지금 29기까지 간다고 하면, 자, 영업수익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죠. 지금 5배가 넘어가게 늘어나고 있고, 거의 6배 약간 안 되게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당기 순이익도 보세요. 자, 무려 3,300억 손실이었는데 지금 벌써 1,500억 가까운 이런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죠. 자, 그리고 반기보고서도 보면, 자, 반기보고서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자, 거의 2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당기 순이익 역시 전년 동기 대비해서 2배 가까이 늘어났는데, 자, 회사가 이렇게 좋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다 재료 있죠. 코인 시장 좋죠. 우리 기술 투자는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자리 저점 타점만 잘 잡는다고 하면 굉장히 큰 수익을 반드시 낼 수 있고, 제가 그러한 타점을 도움드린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 한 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시간 매매 타점이나 그리고 이런 목돈 만들기나 이런 선물, 자, 이런 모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6715-9628로 우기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런 모든 도움과 선물을 100% 무료로 받아갈 수가 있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목돈 만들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고요. 자, 작은 돈으로도 커다란 목돈 만드는 이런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어떠한 강요 절대로 없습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에서 종목 추천드리고요. 매매 타점만 말씀드릴 거예요. 그럼 이거를 매매하시고 안 하시고 그리고 얼마를 투자하시고는 여러분들이 결정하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까지 진행하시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이 프로젝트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좀 잠깐만 좀 보여드리면, 자, 지금 보시고 있는 화면이 자, 5월 27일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매매를 했던 그런 종목들이고, 수익률을 보시면 이렇게 좋은 수익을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약 4개월 정도 시간이 흘렀는데 이 전체적인 수익 합계가 자, 벌써 무려 900%가 넘어가고 있고, 자, 그런데 이렇게 커다란 수익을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또 의심을 하곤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증명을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전부 다 말씀드리긴 그렇고, 자, 몇 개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여기 한화오션을 보시면 한화오션, 자, 7월 7일날 거래해서 60% 수익, 그리고 두 번째 13%, 그리고 세 번째 11%의 수익을 냈고, 그리고 하이젠, 클로봇, 원익홀딩스, 자, 24%, 38%, 32%, 그리고 클로봇 19%, 그리고 마지막 16% 이렇게 수익을 냈는데, 요것들을 통해서 좀 증명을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이젠, 클로봇, 원익홀딩스 요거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날짜 보시면, 자, 9월 1일이죠. 자, 9월 1일날 관심 종목이라 해서, 자, 하이젠, 클로봇, 원익홀딩스 추천드렸고요. 자, 이 종목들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하이젠 이날 추천드렸습니다. 이날 추천드렸고 이렇게 커다란 상승 만들어냈죠. 자, 원익홀딩스 이날 추천드렸고요. 자, 이렇게 커다란 상승 계속 신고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클로봇, 자, 이날 추천드렸고요. 자, 이날부터 무려 70%나 되는 굉장히 커다란 급등 나왔죠. 자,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최고가 34,000원인데 제 최저점 타점 잡아드린 거 보여드렸고 최고점까지 잡아드린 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클로봇 보시면 3주 전에 찍었던 영상이죠. 자, 요거 잠깐만 들어보면, 자, 영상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댓글에는 1차 목표 34,000원이라고 한 번씩 달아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3주 전 영상에 자, 1차 목표 34,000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어떻게 됐죠? 정확하게 10원짜리 하나 안 틀리고 34,000원 찍어주고 조정 나와주고 있죠. 자, 저는 이렇게 자, 저점 타점 잡아드리고 고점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리면서 굉장히 커다란 수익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한화오션 7월 7일이었죠. 이거 잠깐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한화오션 7월 7일날 찍어드렸던 영상인데 이거 잠깐만 틀어볼게요. 안 깨면 좋고, 만약에 이탈하더라도 이틀만, 딱 2일만 견뎌주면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완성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너무나 좋은 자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7월 7일 한화오션을 보면, 자, 이날이었습니다. 이날. 그쵸? 자, 단기 조정 최저가 자리였고 심지어 박스까지 이탈하고 이평선 위협까지 받고 있는 이런 자리였는데, 제가 딱 이틀만 건드리면 자, 이렇게 올라갈 거라 말씀드렸죠. 근데 어떻게 됐죠? 자, 딱 하루 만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주고 똑같이 제가 그림 그려드린 대로 그대로 70%나 급등을 했다는 거예요. 자, 저는 이렇게 자, 소통방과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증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타점만 드리고 종목 추천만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저와 함께 매매하실지 마실지는 여러분들의 결정에 달렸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럼 만약에 자, 5월 27일부터 저와 함께 1,000만 원을 매매했다고 하시면 지금 9천만 원이 됐을 거고, 1억을 매매했다고 하면 지금 무려 9억이 돼 있을 거라는 거죠. 자, 마지막 결정은 여러분들께 달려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렇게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원하시는 분들은 자, 010-6715-9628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프로젝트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렇게 커다란 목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자, 한 주만 가지고 있어도 10주를 무상으로 주는 무상증자 세력주 가지고 왔고요. 자, 우리 증시에서 가장 커다란 재료가 바로 합병과 이 무상증자입니다. 이 두 가지 재료는 주가를 엄청나게 폭등시켜 버리는데, 그래서 지금 이 종목 목표 기대 수익률이 300에서 500% 예상하고 있습니다. 좀 과거의 사례를 좀 말씀드리면, 자, 소록수란 종목이 있었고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자, 무려 유연상을 통해서 만원짜리가 44,000원까지 440% 급등이 나왔죠. 그런데 무상증자 종목의 특징이 뭐냐면 상한가로 달린다는 특징이 있어요. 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여기도 역시 자, 5연상을 점상으로 했는데, 자, 중요한 부분 이거예요. 만약 미리 선점을 했다고 하면 이렇게 커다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는데, 만약 미리 보유를 하지 못했다고 하시면 사고 싶어도 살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아예 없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 선점을 하셔야지만이 이렇게 커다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만약 여러분도 이 무상증자 종목을 통해서 이렇게 커다란 수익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시면 010-6715-9628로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할 거고요. 정말 행복한 명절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